자, 이제 홍계월전을 할 겁니다. 홍계월전을 할 건데 얘는 수능완성의 실전 4의 정수정전의 유사작품입니다. 먼저 유사작품을 먼저 하네. 수능완성 4회에 정수정전이 있어요. 정수정전. 이게 여자 영웅소설이거든요. 그러니까 홍계월도 여자 영웅소설이잖아. 그러니까 정수정전의 유사가 홍계월전이야. 간설계 나왔으니까 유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정수정전으로 넘어갈게. 무슨 말 되겠죠? 여자 영웅소설이었습니다. 유사 작품이네. 그러면 여자 영웅소설이 나왔으니까 홍계월전을 조금 자세히 해볼게요. 조금 자세히 해볼게요. 어느 정도 어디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쉽게 말하면 가장 간략하게 얘기하면 평국이랑 보국이랑 서로 싸우다가 결혼했어요. 이런 얘기잖아. 조금 더 세분화돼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얘는 홍실랑입니다. 홍실랑이 있는데 얘는 관직에서 밀려납니다. 관직에서 밀려나요. 그래서 양씨 부인과 양씨 부인 사이에서 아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양씨 부인 사이에서 양씨 부인이 어느 날 꿈을 꿉니다. 꿈을 꿔요. 꿈을 꿨는데 그 꿈속에서 누가 나타나냐면, 아, 뭐야. 저는 원래 옥황상제의 시녀였어. 뭐 이런 게 나옵니다. 갑자기. 옥황상제의 시녀였어요. 그런데 저는 죄를 짓고 적강을 한 거죠. 죄를 짓고 인간 세상에 내려왔어요. 이런 꿈을 꿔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떻게 했어? 그 시녀가, 꿈속의 시녀가 갑자기 양씨 부인 뱃속으로 쑥 들어가 버립니다. 그럼 뭐겠어요, 이거? 양씨 부인이 임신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누가 태어나겠어요? 그 사이에서 딸이 태어나는데 걔가 누구야? 홍계월이 태어납니다. 홍계월이 태어나는데 너무 똑똑한 거야, 얘가. 너무 똑똑해요. 그래서 강호라는 지역에 갑니다. 이 지역명입니다. 강호는 지역명이야. 여기에 가서 곽도사를 만납니다. 야, 내가 내 딸이지만 너무 대단하더라. 얘 어떻습니까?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 곽도사가 홍계월을 보더니 예언을 합니다. 아, 네 말 맞다나. 오호, 대단한 여인이구나 라는 걸 알아요. 그러면서 예언을 하는데 첫 번째 예언을 합니다. 5살 때, 5살이 되면 제가 5살이 되면 부모와 이별할 거래요. 이게 뭔 개소리야. 5살 때 부모와 이별할 거래요. 부모와 이별한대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떻게 어떻게 막 얘기하다가, 그런데 18살 때 높은 관직을 얻고요. 높은 관직을 얻고 부모와 재회한대요.
재회한다라고 곽도사가 얘기를 합니다. 저 곽도사는 처음과 끝부분에 나와요. 중간중간 처음 가운데 끝 다 나오거든요. 곽도사는 좀 살짝 봐둘게요. 얘는 처음, 중간, 끝 다 나와요. 곽도사가. 그래서 이 홍무, 홍시랑과 그 다음 누구야? 양씨 부인이 안 믿어요. 왜 안 믿냐면 얘는 여잔데 높은 관직을 간대요. 얘 남자가 관직에 가는 거잖아. 에이, 이 새끼가 누가 용하다고 하더니 용하지도 않네. 그래서 무시합니다. 무시해요. 그러니까 원래 5살 때 부모와 이별한다면 되게 뭐 해야 되냐? 되게 막 걱정을 많이 해야 되는데 여기 높은 관직을 얻는다니까 거기에서 확 실망을 합니다. 이거 뻥이구나. 에휴, 용하긴 개뿔 뭐가 용해. 라고 하면서 잊고 삽니다. 그걸 잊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기가 5살이 됩니다. 홍계월이 5살이 돼요. 그래서 이제 어디로 가냐면 양주 지역으로 갈 건데요. 양주 지역에 홍무가 친구 만나러 갑니다. 근데 친구랑 너무 재밌게 놀다 보니까 3일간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장사랑의 난이 일어납니다. 장사랑의 난이 일어납니다. 장사랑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얘가 난을 일으킨 겁니다. 그러면 장사랑의 난이 일어났어요. 자, 그래서 얘는 어디냐면 그 홍무는 도망칩니다. 산속으로 도망쳐요. 산속으로 도망치다가 장사랑이 야 나와라, 안 나오면 죽여버린다 해서 꼭 나옵니다. 결국 뭐 하냐면 홍무는요 포로가 됩니다. 홍무는 홍시랑이죠. 홍시랑이 있는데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바로 뭐야? 포로로 잡습니다. 얘가 뭐가 됐다? 포로가 되고요. 포박된다. 뭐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장시랑의 난이 일어나니까 집안에 있던 아까 누구야? 양씨 부인과 홍계월, 그 다음에 시비 양윤이 있어요. 모시는 시비가 항상 따라다니거든요. 걔들이 남편이 죽은 줄 알아요. 야, 빨리 도망가야겠다 싶어요. 그래서 누구냐면 양씨 부인, 그 다음 누구 있어? 시비 양윤이라고 나올 거야. 양윤. 그 다음에 홍계월은요 도망칩니다. 셋이서 도망을 칩니다. 그래서 뭐야, 이 장사랑에게 걸리진 않아요. 나름대로 목숨을 부지합니다. 자, 도망을 가다가 이제 누가 나타나냐면 천자, 중국이 있죠? 중국 천자가 저 장사랑의 난을 제압합니다.
이것을 제압을 합니다. 제압을 해요. 해결을 한 거야. 그러니까 장사랑은 처형이 됐겠지. 그런데 거기 봤더니 누가 있냐면 홍무가, 이게 보통 어디 있어야 하냐면 만약에 장사랑에 잡혔으면 뭐 감옥 같은 데 있어야 되는데 정상적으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홍무는 어떻게 되냐면 장사랑이 그냥 그 지역에 그냥 놓습니다. 너 딴짓 뻘짓거리 하면 죽여버린다. 대신 가만히 있어 라고 한 거야. 그 천자의 입장에선 저거 협조했구나. 저거 반역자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홍무 얘를요, 얘는 반역자라고 인식합니다. 그래서 어디냐면 벽파도로 유배 보냅니다. 벽파도로 유배를 보냅니다. 그러니 벽파도라는 것은 어디냐면 8달 배를 타고 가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완전 무인도입니다. 다시는 재기를 못하게 한 거죠. 사실은 죽이는 게 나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얘가 뭐냐면 벽파도로 유랑을 갈 건데, 아, 유랑이래네, 뭐죠? 벽파도로 유배를 갈 겁니다. 얘는 8달 배를 8달 이동해야만 갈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주 대단한 곳이죠. 그곳으로 유배 갑니다. 누가? 홍시랑이 유배를 갔어요. 아까 우리가 곽도사가 예측할 때 뭐라고 했냐면 5살 때 부모와 이별한다고 그랬잖아. 지금 장사랑이 난이 일었을 때가 5살 때입니다. 이별했네? 그 다음에 18살 때 다시 만난다고 그랬으니까 죽으면 안 되겠죠? 벽파도에서 살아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거의 뭐냐면 시험이 잘하고 막 거의 뭐 원시인처럼 살아갑니다. 자, 요때. 아, 누가 나타나면 바다의 해적인 수적. 누가 나타나면 수적 장맹길이 나타납니다. 장맹길. 장맹길은 이따 뒤쪽에서 한번 더 나올 겁니다. 수적 장맹길이니까 나쁜 놈이 분명하죠. 그죠? 장맹길이 배를 타고 가다가 저쪽 봤더니 잠깐 배를 타고 이렇게 봤더니 예쁜 여자 발견. 누구냐면 양씨 부인을 발견합니다. 예쁜 거야. 눈도 좋지. 배를 타고 가다가 저 산 위에 양씨 부인이 숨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어떻게 써? 걔를 잡으러 갑니다. 양씨 부인을. 그래서 요 애들을 포로로 잡습니다. 그래서 수적이다. 포로인데. 자, 포로로 잡아요. 그러면 지금 누굴까냐면 포로로 잡는데 이게 두 개야. 첫 번째는 뭐냐면 홍계월은 바다에 버립니다. 홍계월은 물에 버려요. 자, 좀 나누자. 수적 장맹길이 필요한 건 어른 여자가 필요했어요. 어른 여자가 예쁜 거야. 양씨 부인이 예뻤거든요. 그러니까 꼬마 같은 애는 걸리적거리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물에 버립니다. 누가? 홍계월은 그러면 부모와 이별했겠군요. 버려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하냐면 저 여기 춘랑 춘낭은 그 수적 장맹길의 첩입니다. 첩. 이 첩에게 그냥 장맹길한테 가서 양씨부인 너 내 거, 너 내 여자 이렇게 하면 누가 이 여자가 확 뭐 오겠어. 그러니까 춘낭이한테, 첩한테 야, 쟤네 좀 설득 좀 해라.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을 수 있으니까 내 첩이 되면 너처럼 잘 살 수 있지 않냐 설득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춘낭에게 설득을 요구하는데 오히려 춘낭은 시비와 양씨부인에게 저도 당신들처럼 이렇게 잡혀와서 첩이 된 사람이에요. 이렇게 너무 한탄스러워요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 같이 도망을 갑니다. 엄마? 그러면 누구야? 수적 장맹길로부터 장맹길은 춘낭이, 첩 춘낭이한테 양씨부인과 양씨부인을 설득해달라고 했는데 오히려 춘낭이 양씨부인과 양윤과 함께 같이 도망갑니다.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일봉암으로 도망가요. 어디 쓸까? 일봉암으로 도망갑니다. 암으로 같이 도망가. 이번엔 장소가 일봉암입니다. 일로 도망가. 그러면 일봉암엔 지금 누가 있냐면 양씨 부인, 그 다음에 누구 있어? 시비 양윤, 그 다음에 춘랑이 도망간 거야. 그런데 양씨 부인이 마음이 편할 리가 없지? 왜냐면 홍계월은 물에 버려졌죠. 자식을 잃었잖아. 집안이 뿔뿔이 흩어졌겠구나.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스님이, 일봉왕의 스님이, 양씨 부인아, 야, 벽파도에 가봐라. 너 고향 사람 만날 수 있을 텐데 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가 뭐냐면, 야, 어디로 가냐면 벽파도로 이동합니다. 저쪽으로 이동해요. 그러면 이제 만났구나. 벽파, 뭐예요? 뭐야, 벽파랑이 왜 나오지? 벽파도. 자, 벽파도로 이동을 했더니 누굴 만났어? 여기에 누가 있을까? 홍무, 그 다음에 양씨부인, 그 다음에 뭐야? 시비, 양윤, 그 다음 뭐야? 춘낭이가 만났는데 시비 양윤이 깜짝 놀랍니다. 어머! 뭐야? 왜냐면 거의 짐승입니다. 누구야? 이 벽파도에 있던 홍무는 오랜 시간 혼자 있다 보니까 거의 수염도 나고 막 거의 짐승처럼 있는 거야. 깜짝 놀랍니다. 양씨부인도 봤더니 깜짝 놀랍니다. 어머나, 이게 사람이야 뭐야? 막 깜짝 놀라요. 자세히 보니까 자기 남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아갑니다. 벽파도에서. 하지만 마음은 편하지 않겠죠? 딸이 없습니다. 딸이 없어요. 자, 18살 때 딸은 만난다고 그랬으니까 그냥 버려지지 않겠죠? 홍계월은 누가 구출하냐면 여공이 구출합니다.
여공이 물에 버려진 얘를 구출을 합니다. 왜냐면 여공은 뭐냐면 일종의 뱃사공입니다. 배 타고 가다가 여자애가 물에 빠져 있는 거야. 그래서 구출합니다. 가만히 봤더니 왜 내 아들이랑 나이가 비슷해요. 같이 공부시키면 되겠다. 내 아들 말친구나 말동무나 시켜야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냐면 얘가 이름이 바뀌죠? 자, 평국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뭐야? 성은 그대입니다. 홍평국이라고 계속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야? 자기 아들 여보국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얘는 홍평국, 얘는 여보국이겠죠. 여공이니까, 그 아들이니까. 자, 그래서 공부를 시킵니다. 얘네들 누구한테 공부를 시킬까 했더니 아까 똘똘이 누구 있어? 곽도사. 곽도사 또 나타납니다. 곽도사에게 아, 우리 아들들 공부 좀 시켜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런데 곽도사가 보자마자 평국이를 알아봅니다. 어? 얘네 알아봐요. 모른 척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 얘들을 교육을 시킵니다. 그래서 교육을 시켜서 평국이가 장원이 되고 그 다음에 보국이가 부장원이 됩니다. 교육을 성공시켰네. 자, 여기까지 좀 쓰고 이제 시험에 나오는 지점으로 가볼게요. 여성 영웅 소설이니까 홍계월전이 이제 싸워야 할 거 아니냐? 전쟁은 두 번 나옵니다. 두 번 나올 건데, 첫 번째는 뭐냐? 서달이 침입할 거야. 그래서 서달을 물리칠 거고요. 그 다음에 오왕과 초왕이 덤빌 거야. 걔네들을 물리칠 겁니다. 그런데 그 두 개가 전쟁이 좀 달라요. 하나는 여장을 한 상태에서 안 걸렸을 때, 하나는 걸리고 나서 이제 출정을 합니다. 일단 해볼게요. 자, 이제 서달과의 전쟁을 해볼게요. 서달과의 전쟁이 치러지겠죠. 자, 서달과 전쟁을 치를 때 이 홍계월이 지금 정확히 말하면 홍평국이죠, 이 당시에. 그래서 홍원수가 됩니다. 그죠? 홍씨니까 배원수, 홍원수가 되죠. 벼슬이야, 원수는. 그 다음에 저기 뭐야, 거시기였던 보국이, 부장원이었던 이 보국이가 바로 뭐냐면 중군장이 됩니다. 그죠? 보국이는 중군장, 중군장, 보국이. 중군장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보급로, 뒤쪽에서 뭐야, 뭐 먹는 거, 뭐 이것을 먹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급하는 거, 무기 공급하는 이런 애들입니다. 얘를 대고 나서 출정을 합니다. 출정을 해요. 그래서 홍원수와 둘이 출정해서 이 당시까지는 그렇게 사이가 안 좋거나 이러지 않아요. 물론 항상 얘가 원수 1등하고 얘가 2등 하니까 걔에 대한 열등의식은 가지고 있었으나 그러다 너무 극단적으로 싸우진 않습니다.
근데 중군장 보국이가 이제 전쟁을 갔다가 쫓아갑니다. 적군을 쫓아가. 근데 적군이 오히려 뭐야? 쫓기는 척하면서 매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보국이가 포위가 됩니다. 그때 누가 오냐면 홍원수가 도움을 줍니다. 한번 해결을 해주겠죠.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뭐 싸우거나 나쁘거나 이러진 않아요. 그 다음에 그런데 홍원수에게도 어려움이 따릅니다. 그래서 적에게 포위를 당해요. 적에게 포위를 당하고요. 그 다음에 불을 지릅니다. 전체 적군들이 모여서 불을 질러요. 근데 곽도사가 어디 갔어? 곽도사가 전쟁 가기 전에 편지를 하나 줍니다. 곽도사가 얘야, 얘들아, 어려운 일 있으면 이 편지를 펼쳐보아라 라고 합니다. 곽도사의 편지가 있어. 어려울 때 펼쳐보라고 했거든요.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 부적이 있는 거야. 부적이. 그래서 이거 뭐냐면 이 부적을 해서 부적이 바로 뭐냐면 바로 뭐야? 바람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바람이 불이 왔는데 그 불을 다른 데로 보내고 불을 꺼버립니다. 꺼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써요? 바람 불고 비를 내리가 비 내리는 부적이라고 할까? 비 내리는 부적. 비 내리는 부적이 있어요. 그래서 해결을 하고 나서 이제 쫓아갑니다. 서달을 쫓아가요. 그런데 서달이 어디로 도망가냐면 서달이 어디로 가야 했어? 서달이 벽파도로 도망갑니다. 그럼 벽파도로 도망가서 어디 갔어? 아까 원시인들, 그죠? 모여있는 이 원시인들. 얘네들이랑 섞여 있습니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해서 홍원수가 저 서달을 죽여버리고요. 죽여버리고 나머지들은 어떻게 써? 이건 서달을 도와주는 놈에서 다 죽여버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 죽이려고 하는데 양씨 부인이 그 비명을 지릅니다. 아유, 개월아, 엄마가 죽는구나 하고 비명을 질러요. 그랬더니 이 뭐야, 홍원수가 어? 개월이? 내 이름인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확인을 합니다. 당신 누구지? 이렇게 확인하다 보니까 얘네들은 거의 원시인처럼 살아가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못 알아본 거야. 그래서 엄마! 하고 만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바로 뭐냐면 부모와 재회를 하고요. 재회를 하고 그 다음 뭐야, 구출을 한다라는 얘기가 여기입니다. 이때 나이가 18세인 거야. 18세. 그러니까 임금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좋냐? 임금은 거의 항복했는데 서달과 전쟁을 해결해줬죠. 홍계월이 얼마나 이뻐, 그죠? 그래서 그때 벽파도로 보냈던 홍무의 죄, 아까 누가 보냈어? 천자가 보냈잖아. 천자가 벽파도로 얘를 글로 보내버렸잖아. 용서를 합니다. 아, 내가 잘못 봤나 보지. 너는 네 딸 둬서 잘 됐다. 이런 아들을 둬서 잘 됐다라고 해서요. 이 부모의 누구지? 홍무를 위국공으로 세워줍니다. 위국공은 위나라의 임금, 위나라 왕으로 인정해줍니다. 인정해줘요. 자, 그리고 나서 자, 서달간 전쟁이 나와서요. 그 다음 뭐 했어? 이제 홍계월이 아프죠?
홍계월이 어떻게 했어요? 아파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남장이 들통나죠? 남장 들통이 납니다. 들킨다고 할까? 들통이라 할까? 들킴? 남장이 들킵니다. 자, 그리고 남장 들키고 나서 홍계월하고 이제 보국이가 이제 열이 받겠죠? 아니, 내가 여지껏 여자의 명을 들었단 말이야. 아, 이런 제기랄 막 이런 생각을 하겠죠. 항상 싸우니까 어떻게 해요? 이 천자의 입장에선 홍계월도 좀 대단한 여자고, 그 다음에 보국이도 괜찮은 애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천자에 의해서 결혼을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뭐냐면 홍계월과 다음에 보국이. 보국이가 어떻게 해서 결혼을 하죠. 결혼을 하는데 이건 누구 때문에? 천자에 의한 갈등 해소겠죠. 천자에 의해서 갈등 해소. 둘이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조금 그렇게 임금이 시켰으니까 나름대로 알콩달콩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보국이에는 애첩이 있습니다. 누구이냐면 바로 뭐야? 영춘이. 꼭 고전에서의 첩은요, 바로 영춘이로 나옵니다. 첩이야. 근데 홍계월이 이제 어떻게 써? 딱 들어가는데 둘이 마주칩니다. 근데 보편적인 사람들은 홍계월에게 다 굽신굽신 하는데 영춘이는 딱 쳐다봅니다. 어, 너야? 하고 쭉 쳐다봅니다. 그 홍계월이, 어? 눈 깔아요? 안 깔아요. 어? 이 새끼 봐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홍계월이 얘를 처단합니다. 죽여버려요. 죽여버려요. 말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보국의 입장에선 어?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첩을 죽이다니 그러면서 다시 갈등이 생깁니다. 이때 바로 뭐냐면 계월과 첩을 죽인 요거 때문에 바로 보국이가 갈등을 합니다. 요 상태에서 다시 두 번째 전쟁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전쟁. 누굴 거냐면 오왕과 초왕의 난입니다. 오왕, 초왕의 난이 두 번째가 있을 거야. 요 전쟁. 역시 마찬가지로 홍계월이 원수로 출정하고요. 홍계월이 홍원수, 대원수가 돼서 출정을 하고, 그 다음에 중군장 보국이가 나옵니다. 중군장 보국이가 다시 출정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아까 쫙 앞에서 나온 수적 장맹길이 나옵니다. 장맹길이.
자, 장맹길은요, 이제 모략을 짭니다. 장맹길은 홍원수와 중군장 보국이 오왕과 초왕과 싸울 동안 얘는 어떻게 해서 양동작전을 합니다. 여기서 전쟁을 하고 있으면 어떻게 해서 홍원수가 전쟁을 하겠죠. 그러면 모든 병력들이 어디에서 다 홍원수한테 갈 거잖아. 그래서 장맹길이 어떻게 하냐면 그 황성을 침입합니다. 장맹길이 그래서 황성을 침입해요. 그래서 뭐 하냐면 천자에게 항복을 받습니다. 근데 홍원수는 전쟁을 하다가 갑자기 별점을 칩니다. 별점, 별점괘. 점괘를 칩니다. 점괘. 쾌가 아니죠. 점괘를 칩니다. 그랬더니 뭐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감지해요. 그래서 어디로 가요? 아, 이건 황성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황성으로 출정하죠. 그래서 황성으로 갔더니 역시 장맹길이 천자에게 어떻게 해서 항복문서를 받고 데려가더라고요. 그래서 홍원수가 장맹길을 어떻게 죽이냐면 두 팔을 자릅니다. 두 다리를 잘라요. 그 다음 어떻게 해서 내장을 하나씩 꺼냅니다. 그래서 완전히 죽입니다. 분해해서 죽인다 그럴까요? 뭐라 해야 돼 이거? 분살. 이렇게요. 완전히 팔, 다리부터 하나하나 제거합니다. 이 하나하나 제거하는 건 왜 제거하냐면 이 장맹길이 어떤 놈이었어요? 장맹길이. 자신을 어디다 버렸어? 아까 물에 버렸던 놈이 있죠? 어렸을 때. 그죠? 그 다음에 부모와 이별하게 하고 힘들게 만드는 놈이잖아. 그래서 장맹길을 하나하나 분살해서 죽여버려요. 그리고 나서 모든 난을 해결하죠. 홍원수와 보국이 사이에서 자식들이 태어나는데 그 자식들은 바로 뭐야? 오왕과 초왕을 해결했잖아. 그래서 오왕의 태자가 되고요. 초왕의 태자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전체 잘 먹고 잘 살았어요 라는 그런 얘기였군요. 이게 전체 홍계월전이었습니다. 아우 길다. 후 길어라 씨. 그러면 자, 우리 책의 간쓸개 40쪽에 해당되는 게 바로 뭐였냐면 장맹길, 수적 장맹길이 양동작전을 펼치는 거 있었죠? 양동작전을 펼치는 그 지점이었습니다. 즉 뭐냐면 홍원수가 그 오왕과 초왕과 싸우고 있을 당시에 장맹길이 어디 와서 황성, 황제가 있는 수도를 침략합니다. 그래서 황제의 항복문서를 받아오는 거야. 그리고 나서 어디 있어요? 홍계월이 점괘를 펼쳤더니 황성에 무슨 문제가 발생했어. 그래서 찾아가는 지점이 여기였습니다. 슬쩍 앞부분의 줄거리만 슬쩍 읽어볼게요. 그럼 내용이 연결될 거야. 난리 중에 부모와 헤어진 계월은 평국이란 이름으로 남장한 채 나라를 구하고, 첫 번째 전쟁 때는 남장의 형태로 간다고 그랬지. 그죠? 그게 뭐였냐면 아까 서달의 침입. 신분이 드러난 후 천자의 명으로 여공의 아들 보국과 혼인합니다. 나라의 반란이 일어나자 이 나라의 반란이 오왕과 초왕이 침입한 겁니다.
평국은 원수로, 보국은 부원수로 출정하는데 그들이 황성을 비운 사이 적이 기습하고, 이 적이 누구야? 수적 장맹길입니다. 장맹길. 이를 알게 된 평국은 혼자 황성으로 갑니다. 점괘를 쳤더니 문제가 생긴 걸 안 거야. 그래서 출정을 합니다. 그래서 장맹길의 팔다리부터 해서 하나하나 꺼내서 끊어 죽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간, 장들을 다 펼쳐 보입니다. 그런 부분이 땅 제시가 됐구나. 그러면 19에서 한번 22까지 한번 슬쩍 한번 풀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수정전을 연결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불안에 떠는 이유는 뭐지? 다음 시간이 아니라 다음 시간에 연결된다고요. 갑자기 불안에 떠는 건 뭐야? 아니야. 문제 풀라고. 날라리.